안녕하세요. 오늘은 토레스 에어컨 필터를 갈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은 인터넷에서 구매했고요. 지금 사시면 원 플러스 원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예, 가격은 만 오천 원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여기 밑에다가 예, 가격은 따로 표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 프리미엄 차량용 에어컨 필터고요. 광고는 아니고요. 예, 보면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두 개가 들었는데 예, 이렇게 깨끗합니다. 예, 이렇게 들었고요. 두 개가 들어있어서 다음에 이게 에어컨 필터는 일 년에 두 번 갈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 갈고 나중에 겨울 때 한 번 더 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보시면은 뚜껑을 열어서 짐을 일단 다 빼줍니다. 짐을 다 빼주시고요. 짐을 다 빼주시고, 이거 망치 뭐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지금 열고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옆에 여기 클립이 하나 더 있습니다. 요거를 먼저 어 그냥 그냥 이거를 그냥 제끼면은 딱 빠집니다. 요거 먼저 빼주시고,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여기 클립이 있습니다. 클립을 살짝 들어서, 이게 예전에도 제가 했던 거거든요. 이거 살짝 들어서 이거를 이거를 살짝 올린 다음에 그거를 이게 손잡이 같은 거 요거를 위로 이렇게 딱 위로 하면 딱 소리가 납니다. 그 다음에 시계 반대 방향으로 틀어주면은 예, 빠집니다. 똑같이 이쪽도 살짝 올린 다음에 살짝 올린 다음에 여기 어딨죠? 예, 살짝 올린 다음에 얘를 위로 올린다, 올리세요. 올리세요. 올린 다음에 시계 반대 방향으로 딱 하면은 빠집니다. 예. 자, 이렇게 뗐고요. 뗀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에어컨 커버가 있어요. 커버를 이게, 이게 약간 이렇게 집는 타입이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집어가지고 똑 빼면은 이렇게 빠집니다. 예. 보시면은 약간 여기 뒤에는 끼는 타입이고, 요거 갖다가 이렇게 눌러서 끼면 돼요. 예. 뺐고요. 그 다음 보면은 에어컨 필터가 있습니다. 에어컨 필터 있고요. 자, 에어컨 필터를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잡아가서 이렇게, 이렇게 빼겠습니다.
와우, 엄청 더럽죠? 자, 이렇게 보시면요, 에어컨 필터 기존에 사용했던 거랑 새 겁니다. 엄청 차이가 났죠? 그래서 일 년에 한 두 번은, 최소 한 번에서 두 번은 갈아줘야, 예. 자, 그러면 어떻게 놓아야 되냐? 똑같은 방향으로 또 놓으면 돼요. 이게 에어플로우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네요. 밑으로 가라고. 예. 이게 전면부였고요. 이름, 그 글씨 없는 게 전면부고요. 여기 뒤쪽으로, 이게 앞쪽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예, 한번 놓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아까처럼 놓아주면 끝나요. 예. 그냥 놓으면 돼요. 그러면은 끝. 끝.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아까 그 커버 있잖아요. 이 커버를 껴주면 됩니다. 이걸 꼽아가지고 끝에 보면 껴서 이거 그냥 이렇게 눌러주면 됩니다. 네, 끝입니다. 끝. 자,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아까, 아까 요 커버를 올려준 다음에, 아까는 이렇게 열어서 했으니까는 그 반대 방향으로 하면 되겠죠. 네, 이렇게 걸었습니다.
일단.
일단은 이렇게 놓아가지고 이걸로 왔다 갔다 해갖고 요거를 이렇게 돌, 돌려주면은 이렇게 걸립니다. 음, 이렇게 걸려요. 걸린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아까 시계 반대 방향이었으니까 시계 방향으로 다시 해서 위로 해가지고 이게 딱 소리, 딱 소리가 나야 되거든요. 위로 해서 결합을 해줍니다. 그래서 지금 딱 소리 났죠? 예, 위로 해서 딱 소리 났어요. 예, 됐습니다. 보이시죠? 조금 힘든데 되게 쉽게 하려면은 지금 됐거든요. 먼저 이렇게 왔다 갔다 해가지고 이걸 살짝 돌리시면 걸려요. 걸린 상태에서 요거를 살짝 살짝 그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딱 소리가 나가지고 걸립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에어컨 필터를 장착을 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